야, 신입지휘관이라 아무것도 몰라. 그래서 니케 측에서 이런 걸 준비해 주셨습니다. 승리의 여신 니케 신입지휘관 여까 교육자료라고 이런 거를 피피티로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니케가 어떤 게임인가, 어, 워터마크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 주셨더라고. 깔끔하게, 그러니까 니케 안에서 어떤 용어가 쓰이느냐 같은 것들을 써주신 것 같아. 니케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이거 보고 이제 용어 같은 거 좀 알면 좋겠다.
니케에 왔으면 이 글부터 봐라.
김뱀이 고생해서 만들어주신 승리의 여신 니케 신입지휘관 여까 교육자료 물론 이게 나와요. 니케 세계관 요약. 궤도 엘리베이터를 통해 침략해온 미지의 괴물 랩처. 아까 뒤지게 뛰어오던 거 얘네들. 여기네 인류 지상을 빼앗겼다. 협상이 불가능했던 랩처들은 인류를 무차별 학살하고 문명을 파괴했다. 인류 랩처를 피해 지하로 들어가 방주란 이름의 초거대 지하도시 구축과 반격을 깬다. 이러한 반격의 상징이자 주된 역할이 되어주는 인류의 무기가 바로 대랩처용 결전병기 니케. 근데 지하 꽤 살만해 보이던데? <laughs> 거대 기업인 삼 대 회사 테트라, 미실리스, 엘리시온을 주축으로 릴리바이스를 비롯한 일 세대 니케 모델 갓데스 스쿼드를 설립 지상으로 향한다. 갓데스 스쿼드 시작으로 삼 대 회사는 많은 세대에 걸쳐 니케 생산했고, 인류는 지금까지도 랩처를 물리치기 위해 끝나지 않는 전쟁을 계속하는 중이다.
와미 사이즈.
내 스토리 잘 몰라서 그런데 나유타도 그럼 제작된 니케인 거야? 설정상으로는? 어... 누군가 만들었겠지 싶은 거네. 아, 이거 용어집. 그 게임을 보기 위해서 이해해야 하는 저 기초 용어들. 갓데스폴, 이게 이벤트 제목. 아, 노래, 아, 아 옛날 테마송 제목이 이거야? 에덴. 지상에서 인간과 니케들이 평등한 관계로 공존하는 상황 낙원. 아, 이런 데가 있었어? <laughs> 나, 나 지하 공간에 떨어져서 잘 몰라. <laughs> 퀸? 랩처의 여왕 파이오니아 스쿼드 부대원이 백 년 동안 추적하는 존재. 요한? 두 방주의 지휘, 아, 얘가 에덴의 지휘관이구나. 그럼 이제 요한은 아군인 거야, 일단? 승배임인 거잖아, 어. 이네르트 스쿼드. 인류에게 배반당한 적 있는 적대가 높은 에덴의 필그림 스쿼드. 아까 이러, 이렇게 둘이가 팀이고, 얘, 얘가 이쪽을 데리고 다니는 거고. 파이오니아 스쿼드. 아, 아는 얼굴, 아는 얼굴 나왔어요. 나유타도 이쪽이었네? 헬레틱, 랩처와 니케 융합. 아, 니힐리스타도 이쪽이구나. 릴리바이스. 승리의 여신에 가장 가까웠던 최강의 니케, 갓데스 스쿼드의 리더. 최초이자 명성 최강의 스쿼드. 그치, 원래 퍼스트가 제일 세야 낭만이 있어요. 같이 보면 스토리, 좋은 스토리. 이게, 이게 이제 내가 지나쳐온 스토리들을 이거 보면 좋겠, 좋다라는 걸 찍어두시더라고. 그래서 나중에 여유되면 한번 같이 보는 걸로. 도로롱. 아, 갓데르 스쿼드가 얘네구나. 청년 과거. 크라운 나오는 거.
페어리테일 니케. 어, 이거 우주 나오는 거야? 이게 이번에, 아, 이게 사이드 스토리 때 얘를 어느 정도 보여주는구나. 아, 지금 스토리랑 제일 가까운 건 이거겠네? 되게 정성 있지 않아? 나 좀 감동했어, 솔직히 얘기하면은. 공식 자료로다가 이렇게 만들어주니까, 어, 아주 감사하더라고. 아, 김뱀 고맙습니다. 보이시죠? 명실상부 뉴비의 화면 우편만 딱 말았어요. 친구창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아, 주얼이랑 요거 가차 물, 요것들은 미리 좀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가차 돌리기 전에 이번에 캐릭 뭐 나왔나 좀 보자. 와, 진짜 이쁘다.
대협은 폭풍의 중심에 있는 자요.
옷이 바뀌는구나.
난 참 모르는 것이요.
스탠딩, 배틀. 얘는 뭘 쏘는 거임? 장법 같은 건가? 아, 기, 아, 모으는 게 보이네, 이렇게 손가락으로. 아, 이런 디테일 되게 좋아요. 어, 에스들이 진짜 이쁘다. <laughs> 아, 이런 거 좋아. 아, 에스들이 진짜 좋아요. 어, 흔들고 있는 모션. 거울 움직일 때. 야, 아니, 개 이쁘다. 얼굴이 너무 이쁜데? 내 인생 버킷리스트였거든? 광고 받은 비용 갖다가 self payback 해보는 거? 야, 어, <laughs> 언제 해보겠어? 어. 그냥 티켓부터 가볍게 털어보겠습니다. 가보자. 우와! 필그림!
대협의 여정은 손.
죽여주마 김한배.
진짜 아니야? 엘리시온. 필그림은 아니야.
딸기 사탕이라도 먹으면서
어! 끝났다. 아, 너무 재밌다. 내 녹는다, 이거. 몇 개 남았냐, 티켓? 일단 백 개만 남겨봐.
뭐 효율이나 그런 거 상관없고 그냥 방장이 슈퍼비틱해서 또 비틱을 한다 보여주려고 이악물고 저기서 자리 비웠네.
촉!
광고
기뻐해라!
어, 라플라스다.
최고의 히어로가 이제부터 너!
<laughs> 스알 한 개만 딱 더 보고 나가자. 서로 보러 갑시다. 는 나가래요.
를 내리시는 거네.
이 마스크 아래에는 뭐가 있을까요?
메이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laughs> 하나만 더?
나도 여까랑 같이 까본다.
오! 변동이다!
슛! 필그림! 레호!
난 과거의 사람이라 곧 떠날 거야.
한 번 더 채팅 친 사람은 빨리 나와서 머리를 박도록.
잘 부탁하지.
필그림!
필그림 나오면
이도와 맹세를
머메이드!
당장 메일 보내러 간다.
지키기 위해서 나는 절
각오해라 김한배.
필그림 슛! 진짜로? 와! 아니, 씨!
왕국 크라운입니다.
와!
군요.
우리 폐기되는 거야?
<laughs> 슈엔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에 달렸겠지?
윤희는 폐기되기 싫어. 미아라랑 헤어지기 싫은 걸.
음, 그래. 나도 그래.
지휘관이 우리 폐기 안 되게 도와줘.
<laughs> 뭘 어떻게 도와줄 생각일까? 음, <laughs> 그래. 믿고 있을게.
내가요?
지휘관, 시프티와 연결이 됐습니다. 간단하게 현 상황에 대해선 보고했습니다만 지휘관과 대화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받으시죠.
여보세요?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왜?
아무런 보고도 없이 지상으로 올라가다니 제정신이세요? 거기다 니케 사용까지! 군법 회의감이라고요! 어? 슈엔? 슈엔 회장 말인가요? 알겠어요. 뭔가 엮여 있군요. 이건 앤더슨 부사령관께 보고할게요.
씨발.
그래서 지금 상태가 어떤가요? 아, 미치겠네. 십 분 거리에 부서진 활주로가 있을 거예요. 그곳으로 수송기를 보낼게요. 어쨌든 각오 단단히 하고 복귀하세요.
아니, 씨.
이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앞으로 안 가면은 이재용이 지랄하고, 뒤로 도망가면 참모총장이 지랄하고, 뭐 어쩌라고 나보고.
라저.
내가 신임, 신임 소관인데 포스타랑 쓰리스타랑 양쪽에서 염병이야. 아까 제가 먹었던 티켓 있는 그런 십사 일 동안 로그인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가시면은 출석, 출석 이벤트로 십사 일 동안 이렇게 <laughs> 내가 본의 아니게 삼 일을 못 먹어서 오늘이 첫날이지만 십사 일만 들어가 먹을 수 있다. 금방 생길 수 있을 거다.
야, 큰일 날 뻔했어. 이거 못 먹을 뻔했어 이거. 그리고 에이지에프 이천이십오 때 니케 행사를 따로 또 연대요. 저쪽에서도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뵈서 즐기면 좋으실 것 같고, 니케 삼 주년 잘 즐겨봤고요.
저희가 뭘로
메인하면 마지막으로 <laughs> 나유타로 바꾸면서 <laughs> 어떻게 바꾸지? 이건가? 이거 이거구나. 옆에 미안하다. 그렇게 됐다.
우측 상단에 네모 네 개에서 모두 꾸미기요.
아, 좋습니다. 아, 아 그럼 니케 광고 마무리 지겠습니다. Thank you. 니케 맘터 콜라보. 아, 디오라마 주네? <laughs> 메탈 키링 좋다. 키링 갖고 싶다. 얼마야? 이만 오백 원? 이걸 먹어야겠다. Spicy encounter 세트. 아, 좋은데? 아, 이게 아크릴도 아크릴인데 이런 거는 모아놓으면 가방에 달고 다니기 되게 좋음. 키링은 좋다. 좋다, 진짜 좋다.